편의점 창고 정리 방법. 편의점에서는 창고에서 과자와 라면 박스를 뜯어서 종류별로 정리하고 워크인에선 술, 음료 등을 채우고 정리합니다. 먼저 비닐 포장된 맥주 박스 정리하는 방법입니다.
네.
대부분 칼로 두부 자르듯이 정리하실 텐데요. 여기서도 간단한 꿀팁이라면 이렇게 감싸고 있는 바닥에 박스 둘레 비닐을 한 바퀴 돌려주듯 잘라요. 그러면 뚜껑이 열리듯이 비닐이 벗겨지죠. 어때요? 비닐 제거 참 쉽죠?
어서 오세요.
정리하다 보면 손이 다칠 수 있으니 장갑 착용, 커터칼은 늘 주머니에 필수.
칼로 뜯으면
별거 아니지만 일 잘해 보이는 사소한 꿀팁 더 소개드립니다.
여기 있어요.
흔히들 칼로 박스를 잘라주면 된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저는 칼날 없이 박스를 뜯는 것을 권장합니다. 칼날을 넣은 채 세로로 힘을 주면 박스가 이렇게 쉽게 뜯어져요. 가로는 조금 더 힘을 필요로 하지만 역시나 칼날이 없어도 절단이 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잘라둔 뒤, 잘라준 뒤 주먹으로 탁 치면 완벽하게 떨어지는데 저는 이미 사용 중인 박스, 음, 공간이 좀 빈 박스라서 약간 찌그러졌지만 원래는 완벽하게 잘 되는 게 정석입니다. 보통의 알바나 사장님들은 칼로 박스를 깔끔하게 정리를 하시죠. 이렇게 또는 이렇게 깔끔하게. 제가 알바하는 매장 역시 오전에 일하시는 알바분께서 저보다 시간적인 여유가 살짝 더 있다 보니 이렇게 늘 깔끔하게 칼각으로 정리를 잘 해두세요. 칼로 정리하면 물건이 가득 차 있을 때는 제품에 구멍이 나서 판매 불가되는 제품들이 생각보다 생깁니다. 몇 개 생겨요. 칼날을 조금만 꺼내서 자르시는 걸 권장드리고요. 아니면 저처럼 칼날 없이 사용하세요. 편의점 알바를 하기 전에 저는 카페에서 일을 했기 때문에 물건이 좀 고가가 많았어요. 원두라든지. 음, 아무튼 칼날 사용에 익숙치 않은 게 제가 칼날 없이 박스를 개봉하는 이유 중에 하나입니다. 음, 간혹 과자나 빵, 라면 등 정리를 하다 보면 칼빵이 나오곤 해요. 판매 불가 제품들 볼 때마다 내 것인 것 마냥 너무 아깝더라고요. 나로 인해서 손해가 생기지 않도록 폐기 제품 나오지 않도록 노력하다 보니 이런 방법을 고수하고 있답니다. 원래 라면 과자 박스는 세로로 쉽게 찢어지도록 만들어져 있어요. 가로 역시 칼집만으로도 충분히 잘 잘라진답니다. 기존에 하시면서 단 한 번도 칼빵이나 폐기 등이 없었다면 그렇게 계속 하셔도 되나 박스 정리하면서 구멍난 라면 과자가 자꾸자꾸 나온다면 저처럼 칼날 없이 박스를 뜯고 정리해보세요. 그리고 초보 알바분들에게 칼날 사용 무조건 조심하라고 알려주셔야 됩니다. 오늘도 파이팅입니다.